나라는 존재를 증명해? 나라는 존재라. 지금까지 그런 게 있었던가? 어차피 나란 존재 따위는.
너한테 아까 그 힘을 줄게. 그 대신 넌 네 몸을 빌려줘. 어떡할래? 결정해. 예.
좋아.
잘 생각했어.
이 녀석이냐?
이 녀석 꽤 커다란 어둠을 갖고 있어요.
그래? 좋은 냄새군. 이 녀석으로 하지. 거부하지 말고 순순히 받아들여. 그럼 편해질 거다.
냄새, 냄새가 나.
오, 마침 잘 됐군. 저 녀석한테 너의 힘을 한번 보여줘봐라.